안녕하세요. 부여 서와실농의 나무박사 주민창입니다. 네, 오늘 이제 어머니께서, 지인분께서 나무를 주문을 해주셔갖고 이제 필히 부탁을 하셔갖고 이제 식재까지 부여군 읍내 안에 저희 농원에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거리에 가서 식재까지 해서 열다섯 주 일 점 이 미터로 작업을 하려 합니다. 그에 앞서 우선은 어머니 지인이시고 어머니께서 필히 잘 좀 부탁한다고 좋은 걸로만 떠달라고 말씀을 하셔갖고 필히 밥이 더 유난히 더 벌려져 있는 일 점 오, 이 미터까지 갈 수 있는 사이즈였는데도 아주 필히 좋은 걸로 골라서 지금 열다섯 줄을 묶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밥이 꽉 찼죠. 예, 일 점 이 미터에서 조금 키가 더 됩니다. 지금 백삼십에서 백사십 좀 안 되는 걸로 해서 진짜 큰 놈으로 드렸습니다. 예. 이제 어머니께서 필히 부탁을 하셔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일은 즐거우시나요?
아, 예, 좀, 예, 그렇습니다.
아, <laughs> 어우, 환절기여서 재채기도 나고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은 즐거우시나요?
예, 아주 즐겁습니다.
엊그저께 그랬잖아요. 다시 오기 싫다고.
저 언제요?
네?
예?
다시 오기 싫다 했잖아요.
아, 그건 마음에 없는 그냥 그 농담이고 그걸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면 안 되죠. 얼마나 재밌는데.
어... 네, 지금 저쪽에서 그분께서는 또를 잠깐 판다고 살짝 시간 있냐고 물어보길래 시간 없다고 하니까 자기가 삽 들고 와서 또를 파시네요. 네, 아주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늘 식재까지 해서 여러분 구독자님들께 이제 분다리를 가져가셨을 때 이제 이걸 어떻게 심어서 어떻게 하는지까지 전격 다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예, 이렇게 에메랄드 그린 열다섯 주 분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예, 지금 이 에메랄드 그린을 보시면 규격이 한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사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예, 수형이 정말 예쁘죠? 이렇게 에메랄드 그린은 원추형으로 자라서 이제 울타리나 그런 용도로도 쓰이는데 독립수로도 이제 정원에 예쁘게 갖다 심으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저희 주박사님 어머니 주인으로 하여 손님이 특별히 더 신경 쓰여서 이렇게 이쁜 수형으로 보내드립니다. 예, 어, 이제 앞서 이제 저희가 손님 정원으로 이동하여 다시 이제 식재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나가다가 잠깐 들렸습니다. 산수유 알 십 점, 네, 십 점 오늘 목대 분작업이 있기 때문에 지나가다 이렇게 잠깐 들렸는데 수형 아주 좋네요. 뒷부분은 전부 다 이런 수형이기 때문에 공사 설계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직접 이렇게 보시고 너무 좋다고 판단하셔서 작업을 해가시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그리고 포크레인으로 불러서 지금 이쪽으로 이제 여기 산수유가 지금 이제 이렇게 줄로 다 잡아졌고요. 조금 흰 것들은 네, 지금 작업로 진입로를 내고 있습니다. 네, 진입로를 이렇게 내서 이제 나무를 손쉽게 날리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땅에 아깝더라도 진입로를 항상 내시는 게 오히려 더 저렴합니다.
예, 우선 이렇게 그린을 다 심고 구덩이를 깊게 파지 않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자, 여기 옹벽이 있었는데 그 옹벽이 무너지고 난 다음에 뭔가 허전해서 에메랄드 그린으로 이렇게 일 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식재를 해놨습니다. 예, 구덩이를 깊게 안 파시고 이렇게 심으신 다음에 지금 흙을 덮지 않고 지금 관수를 해주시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아, 네. 지금 이제 어, 이제 지금 처음으로 이제 나무를 심는 걸 보여드리는데, 나무를 심을 때는 우선 너무 깊게 땅에, 생땅에다가 안 파지는 흙을 너무 깊게 파지 마시고 조금만 이제 분다리가 딱 바닥에서 조금 살짝 뜰 정도만 뜰 정도만 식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식재를 하신 다음에 이제 흙을 묻지 않고 우선 이쪽으로만 이렇게 삽으로 오기작 삽으로 이렇게 오기작 오기작만 해서 분다리를 세워주신다는 생각으로 먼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을 전체적으로 받습니다. 이렇게 물을 이렇게 받은 다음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 놓으시고 삽을 이용해서 이제 이용해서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먹어서 덮어 들어갑니다. 겉에 흙을 지금은 여기는 은행나무가 이제 있기 때문에 뿌리가 많아서 조금 어려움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분다리 주변에 흙을 오기작 오기작 밀어, 밀어줍니다. 흙이 가라앉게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오기작 오기작 해서 이렇게 하고 바로 묻는 게 아니고 또 다시 한번 물을 또 준 다음에 그 나머지 흙까지 전부 다 짜뿌둥하게 붙어서 가라앉을 수 있게 만드신 다음에 그 다음 이제 흙을 이제 덮고 나서 마무리 작업으로 테두리를 이용해서 물집까지 내는 걸 한번 찍어 보려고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땅이 전부 다 돌이고 전부 다 기와가 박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여기서 덮어주고 마무리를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가까이 와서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분다리를 놓은 다음에 테두리를 많이 까주시고, 이렇게 테두리를 많이 물로 이렇게 하셔서 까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 이런 식으로 옆에 보이시다시피 흙을 부으면 안 돼요. 지금 동팀장님 <laughs> 흙 새로 퍼와보세요. 물집이 무너지기 때문에 지금 가서 흙 새로 퍼오세요. 가서 이런 식으로 테두리를 최대한 흙을 이용해서 이렇게 물로 이용해서 다져서 까면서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뿌리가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이쪽에다 다시 포스를 꽂아 놓은 다음에 여기다가 흙을 줘보세요. 흙 여기다 부으세요. 살살 테두리를 돌면서 조금씩. 그렇죠. 이런 식으로. 네, 지금 이쪽에 바로 옆에 좋은 흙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있으면 물이 안 넘치게 스며들게 테두리 이용해서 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물집이 안 망가지게 막고, 지금 이렇게 이렇게 딱딱한 상태로 바로 집어넣으시면 안 되고요. 지금 잘 다져서 흙을 많이 넣은 다음에 이제 탑으로 계속 질러주시면 됩니다.
손이 많이 가더라도 처음에 물집을 많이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겠네요.
예, 그 다음에 지금 가장 큰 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땅에다 심었을 때에는 로타리를 치고 심는데, 여기는 로타리를 안 치고 심기 때문에 주변에 뿌리가 나갈, 생땅에 뿌리가 나갈 수 있도록 테두리를 최대한 물을 이용해서 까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네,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물이 수북하게 차고 흙도 진흙처럼 물이 마-, 흙이 많이 풀어졌을 때에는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이제 살살 묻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보이시다시피 살살 묻으, 묻은 다음에 묻은 다음에 이제 여기다 이제 물집을 또 다시 새로 낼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물집을 냈는데 테두리를 더 물집을 더 두고서 이 상태로 마무리를 할 겁니다. 왜냐면은 이거 한 번 주고 말 것 같으면은 전부 다 묻어서 마무리를 짓고 끝날 텐데, 한 번 주고 끝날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물집만 만들어 놓으면은 손님께서 이런 식으로 물을 꽂아만 주시면 됩니다. 그 물집에 물 찰 정도만. 네. 지금은 흙이 바로 옆에 있지 않고 저쪽에서 옆에서 떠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번거로움이 있는데, 일반적인 정원에서 하실 때에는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네. 흙을 더 메꿔도 됩니다. 가운데다가.
예.
네, 가해 쪽 흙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최대한 으깨면서, 물로 으깨면 잘 으깨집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꼼수 겸 요령인데, 이렇게 물로 해서 으깨서 흙을, 여기는 테두리는 최대한 넓, 이렇게 넓혀가면서 이 아래쪽부터 이 물과 흙이 가라앉아서 묻는 방식입니다. 저만의 노하우인데 오늘 이렇게 전격 공개를 했네요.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왕뿌리가 있습니다. 해놓고 어느 정도 한 다음에 딱 이렇게 꽂아서 물 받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동팀장님께서 지금 묻고 계십니다. 마무리로 묻고, 네. 묻으신 다음에 조금 어느 정도 살살 밟아주시고, 그 다음 여기다 이제 최종적으로 마지막 물집을 내는 겁니다. 이쪽, 저쪽 가쪽이요. 예. 좋은 흙을 이용해서 이렇게 부드러운 흙으로 흙을 저쪽에서 으깨 갖고 오셔서 꼭 심으실 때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네, 안 그러면은 나무한테는 <clears throat> 굵은 흙이 많이 들어가면은 이제 숨구멍이 생기기 때문에 구멍을 전부 다 메꿔야 되는 상황에서는 이런 식으로 추구합니다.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최종적으로 완성본 하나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저기 왼쪽이요.
네. 지금 조금 물집 상태는 좀 더 만들 거지만 이런 식으로 이용해서 물집을 최종적으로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여기다 주기적으로 관수를 일주일 정도는 물 관리를 하셔서 뿌리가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면 특히나 물 줘서 수분 증발을 더 빨리 말려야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수분 증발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오늘 파스티키아타 이렇게 이렇게 쭉 백십일, 아, 십일 미터 해서 일 미터에 한 주씩, 네, 에메랄드 그린 이렇게 울타리로 이용해서 일 미터 간격으로 심었습니다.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정도 되는데 일 미터 이십을 심었는데도 이렇게 폭이 많이 빕니다. 그렇기 때문에 울타리로 하실 때에는 이제 조금 더 빽빽하게 하신다는 분들은 우선 팔십 센티미터 이렇게 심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네, 지금까지 부여 서와실농원의 나무박사 주민창이었습니다.